자, 오늘 여러분 읽으신 말씀은요, 예, 이제 아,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에, 이 하나님이 주시는 돌판, 에, 하나님의 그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자, 그때 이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이 그냥 뭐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그 거기다가 절을 하면서, 자, 그러한 아주 배신감 같은 그러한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뭡니까? 예, 자, 이 모세가 가지고 있던 그 돌판을 두 개를 그냥 바닥에다가 내려쳤어요. 자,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천 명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모세는 어떻게 해요? 모세는 이제 절망감을 갖게 됐어요. 이야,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죽을 고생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고 여태까지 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참 이 마음을 몰라주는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건 완전히 뭐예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사람들이구나. 그러면서 아주 큰 절망을 하는 모세의 모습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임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냐면 참 이 모세의 마음에 더 큰 아픔과 실망을 안겨주는 그런 말씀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삼십삼 장 한번 보세요. 자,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자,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 이제 너희들이 내가 이 전에 약속한 대로 약속은 어길 수 없으니까 너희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해주겠다. 그런데 뭐라고요? 하나님 당신께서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말씀입니까? 아니, 하나님이 안 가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그런 무슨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뭐 어떤 사람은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야, 이제 우리 세상이구나. 하나님 없이 자유롭게 그냥 마음껏 내가 살아가겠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마치 뭡니까? 이 조난당한 사람, 저 깊은 산속 계곡으로 등산을 가다가 사람이 조난을 당했어요. 그런데 구조대가 오는 거예요. 구조대가 와서 비상식량을 떨어뜨려 주면서 그냥 돌아갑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는 거예요? 그냥 생명만 잠시 연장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중요한 게 뭡니까? 왔으면 구조를 해줘야 그것이 정말 뭡니까? 그 사람에게는 가장 큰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뭐예요? 아, 그냥 식량만 떨어뜨리고 조금 더 그냥 생명만 부지해라. 우린 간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꼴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면 아무 인생에 낙이 없는 거예요. 뭐 내가 이 세상 살면서 부귀영화를 누려요. 마음껏 자기 뜻대로 그냥 막 뭐예요? 아, 자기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다 만사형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다면 뭡니까? 그 인생이야말로 가장 불행한 인생, 가장 뭐예요? 아주 그냥 불쌍한 인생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모세는요, 중보 기도자예요. 특별히 여러분 읽으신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모세의 중보 기도의 대표적인 모습이에요. 대표적인. 네. 자, 그렇죠? 이 모세는 뭐예요? 신약의 예수님의 예표가 된다 그랬어요. 예수. 모세는 예수님처럼 그 정도의 예표될 수 있는 중요한 인물. 자, 그런데 모세가 역시 중보자, 중보자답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자, 뭐라고 기도합니까? 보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읽으신 말씀입니다. 십이 절로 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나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였사온즉. 자, 또 십오 절에 보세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뭐라고요? 주님, 주님이 함께 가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정말 아무 정말 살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해 주시지 아니하고 주님이 우리 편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정말 세상에서 살 소망이 없습니다. 자, 그것이 모세의 중보기도예요. 자, 그러더니 하나님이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자, 모세의 간절한 그 중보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또 그 기도를 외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어쩔 수가 없어요. 기도가 무기예요. 다른 건 다 없어져도 기도만 있으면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기도가 힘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친히 가리라. 자, 원어로 보니까요, 이 말씀은요, 내가 너와만 가겠다 그래도 누구하고만 가겠다고요? 모세하고만 가겠다는 거예요. 누구랑 가겠다는 이 뭡니까? 말씀이 지금 여러분 읽으신 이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원어에는 모세하고 가겠다, 모세하고. 아직까지 하나님의 마음이 풀리지 않으셨어요. 아직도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을 만든 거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아직도 있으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떠한 것도 뭡니까? 하나님을 대신할 수도 없지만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 거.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여러분 섬기는 거 혹시 있지 않습니까? 그냥 돈을 그냥 섬기면서 돈으로만 사는 사람. 어떤 사람은 뭐 무슨 뭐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자기 몸이, 세상 여러 가지의 그런 우상들이 곳곳에 어떻게 해요? 거기에 숨어서 있어요. 자, 언제든지 우리는 그 우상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한 자들입니다. 큰 소리 칠 수가 없어요. 자, 그랬더니 모세가 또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모세가 자, 십팔 절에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영광을. 자, 그 다음에 모세가 기도하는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소서. 영광. 자, 여러분, 이건 정말 모세의 가장, 모세의 마음속에 있던 가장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진정한 그 속마음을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여러분, 영광이 뭡니까? 영광은요, 헬라어로 독사, 히브리어로는 카보드, 카보드. 카보드는 뭐냐면요, 무게라는 뜻이 있어요. 무게. 무게가 뭡니까? 아, 저 사람 무게 있는 사람이야. 어, 뭐 건드릴 수가 없어. 말하자면 권위예요, 권위. 저 사람은 권위가 있어.
물론 하나님의 영광은 뭐예요? 그건 초월적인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현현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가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에 모세는 뭐라고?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세요. 권위가 뭡니까? 권위는요, 하나님의 권위를 내가 그 권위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됐어요? 삼십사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니까 하나님의 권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이끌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그 영광을 더 충만하게 구하는 거예요. 은혜 받은 사람들의 그 모습은요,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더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은 뭡니까? 그 영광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갈망하면서 더 하나님의 현현을 구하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더 체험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것이 그 영광. 무게가 있는 거예요. 기도해도 무게가 있는 거예요. 기도 한마디 해도 야, 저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저 기도 응답되는 기도야. 말씀을 하더라도 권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권위, 무게예요. 아유, 저 사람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도 본받을 게 없어. 아유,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 저 사람 저러면 난 저 사람 다니는 교회 나는 안 갈 거야. 그건 뭐예요? 무게가 없는 거예요. 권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 영광. 삼십사 장에 모세의 얼굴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시내산에 올라가서 다시 뵙는 거예요. 돌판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모세의 얼굴을 못 보는 거예요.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권위가 그 얼굴 속에 어떻게 해요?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권위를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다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그러나 모세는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셔서 영광.
하나님의 그, 그 뭡니까? 살아계신 임재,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러한 삶이 영광의 삶인 줄 믿습니다. 신약에도 보면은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야고보와 요한과 같이 예수님과 저 변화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 가보니까 뭐가 있어요? 갑자기 주위가 그냥 뭐 태양빛보다 더 밝은 빛이 주위를 쫙 비추는데요. 예수님 말고 또 누가 있었습니까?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고, 하, 그 영광의 빛이 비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아, 주님 원하시면 내가 여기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여러분, 영광이 임하는 겁니다. 영광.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하늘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을, 서 계신 것을, 그렇죠? 보느니라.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실 수 있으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 갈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게 그 영광 보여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는 게 아무나 볼 수 없는 거죠. 뭐 보면 죽지요. 성경이 그렇게 나와요. 오늘 여러분 읽으신 본문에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이십 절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인간은 죄인이에요. 아무리 내가 죄를 씻음 받았다 해도 이 땅에 살면서 그 죄성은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인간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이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은요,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하나님의 등만 본 거예요. 등. 등을 봤어도 그 영광에 심취하는 거예요. 그 영광의 그 놀라운 그러한 뭡니까? 그 현현 앞에서 이 모세는 정말 세상의 어떠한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황홀함을 갖는 거예요. 거기에 정말 모세가 앞으로 이끌어갈 그러한 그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이십이 절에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그 영광을 볼 수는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요, 뭐 우리가 영광을 돌려봤자 하나님께는 그저 그 영광, 사람들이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에 조금 더 크게 어떻게 해요? 차이가 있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 자체는 영광이에요. 영광. 풀이에요. 풀, 풀. 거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영광이에요. 인간이 아무리 영광을 돌린다 해도 하나님 영광은 이미 풀이에요. 풀. 그 영광을 모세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모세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 맡겨준 사명, 그리고 정말 아주 그냥 질리게 말 안 듣고 저렇게 아주 말썽 피우고 저 우상까지 만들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그저 멋모르게 사는 철부지 같은 저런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해요? 아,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거예요. 영광으로 이 모세는 평생 동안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요, 이 영광은요, 뭐 하나님 나 병 낫게 해주세요. 병 낫는다고 영광입니까? 병 안 나도 영광이에요. 사나 죽으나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영광이 여기에 임해야 돼요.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임재가 그 이곳에 있어가지고 우리는 예배드리러 오면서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러 오는 거예요. 영광을 내가 덧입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카보드가 뭐예요? 그 무게가 내 삶에 임하는 거예요. 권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이제 그냥 뭐, 뭐 그냥 찌질이 크리스찬이 아니라 나는 권위 있는 크리스찬 되기 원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정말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늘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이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영광이 다 있으세요. 우리는 영광 가운데 삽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영광을 보니 뭐예요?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여러분 이 영광 계속해서 유지하시고요. 또 여러분 힘들 때, 그렇죠? 낙오되고 실패할 때 다시 일어나려면 이전보다 더 큰 한 두 배 이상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냥 그때도 그냥 에이, 이전처럼 내가 신앙생활했던 대로 그대로 그냥 밀고 나갈게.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해요? 부족하다는 영광. 이제는 하나님 영광을 내게 보여주셔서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더 어떻게 힘차게, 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더 어려운 때에 하나님, 오 하나님 내게 영광을 구하게 하셨사오니 어떻게 해요? 그 영광, 주님 주시는 영광으로 내가 이 험한 세월을 어떻게 해요? 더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이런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